안녕하세요. 추석맛 호떡입니다. 벌써 추석이네요. 우리 모두 친척들에게 진귀한 잔소리를 들으러 갑시다. 시부랄까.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전부치기 달인과 함께 어몽어슈를 해볼 겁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가브리살 파는 크루원이네요. 아주 성실하게 미션을 수행해봅시발. 추석부터 아주 기분이가 좋네요. 시발. 요번에도 크루원이네요. 열심히 미션을 깨보려고 하는데 시발 미션 개수가 심부름보다 더 많은 것 같네요. 어쨌든 나뭇잎을 먹어주고 전을 부칠 재료들을 옮겨줍니다. 근데 항상 볼 때마다 어몽어스 캐릭터는 정말 귀여운 것 같긴 개뿔 개빡치네. 주황이가 살인 현장을 목격한 모양이군. 근데 닉네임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네 야발. 결국 빨강이가 나가버렸네요. 킵하고 열심히 미션 해보도록 하. 이런 개같은 놈들. 오늘따라 김치전이 먹고 싶어지네요. 지금 바로 김치 담그러 갑니다. 스발놈들. 저기 김치전 한 마리가 지나가네요. 바로 삼각지대 감금시키고 담가줍니다. 근데 갑자기 이멀전시가 발동됐네. 당황하지 마세요. 이미 삼각지대는 닫아놨기 때문에 저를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냥 룰이라 할걸 시발. 괜찮습니다. 제 실수니 어쩔 수 없죠. 저게 시발 새끼. 오늘은 추석 특집 어몽어스 전부치기 대작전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먼저 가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삼만, 사만, 오만.